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새벽에 비가 많이 왔는데 어, 긴 시간은 아니고요. 짧은 시간 동안 좀 세차게 내리더라고요. 어, 지금 이렇게 아이들 아침마다 제가 보고 하는데 물고픈 아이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어, 오후에도 비 온다 그래가지고 이번 비는 다 맞춰주려고 합니다. 두둘레 아이들 어, 몇 아이는 안에 들어왔는데 두둘레 아이들은 이번 비는 완전히 마지막 비로 하고요. 구월달 가서 어, 그때 가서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. 두둘레는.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이제 물 고프면 예, 완전 단수는 안 하고요. 아이들 하나하나 상태 봐가면서 줄 건데 어, 지난번에도 제가 이렇게 얘기했었죠. 그런데 이렇게 아이들 상태 보니까 낮에 해가 많이 비치고 하다 보니까 물고픈 아이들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까지 오는 비는 다 맞춰주고요. 이제 하나하나 살펴가면서 아이들 물관리를 해주려고 합니다. 어, 이 아이가 어, 세탁기 위에 있었던 머스탱인데 어, 비둘기가 똥을 싸가지고 제가 씻겨줬어요. 그리고 여기다 갖다 놨는데 어, 잎장을 오므리고 있던 아이가 이렇게 쫙 폈어요. 어, 베란다에서는 계속 오므리고 있었는데 어, 이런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. 이 아이는 올 때부터 손톱 끝이 조금 어, 안 좋았었어요. 다 부러져 가지고 그러고 왔었는데 어, 가운데 보시면 새로 손톱이 이렇게 나오죠? 너무 예뻐요. 그리고 레드베리하고 홍옥을 합식했는데 어, 제가 해마다 요 아이들을 키우면서 보내고 보내고 했었는데요. 음, 지금 이쪽에 있는 아이는 어, 세 포트를 합식했던 레드베리인데 여기만 살아가지고 있고, 요 아이는 한 삼 년째 되는데 홍옥이에요. 요 아이도 어, 그때 합식했었는데 여기만 살아남아가지고 예, 둘이 이렇게 합식해놨는데 어, 물을 많이 줬더니 엄청 잘 커요. 레드베리는 식물들 키우는 것처럼 물을 주면 건강하게 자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예뻐졌어요. 목대도 길고 지금 그렇답니다. 어, 이 아이는 라일락 이렇게 세 포트 있는데 여기 꽂이 이렇게 꽂아놨죠. 흑계리에요, 흑계리. 이 꽂이 대라고 여기도 올려놨는데 어, 이렇게 자구 나오고 뿌리 나오고 이렇게 꽂아놨어요. 남의 집에다 꽂아놨어요.
저희 집 라울들 어, 겨울에 냉해 살짝 입어가지고 어, 좀 늦게 밖에 나왔어요. 그런데 어, 요즘에 조금 어, 입장이 조금 부실하죠. 그래도 많이 이뻐졌답니다. 음, 라디칸스. 이 아이는 물도 잘 들고 물도 잘 빠지고 그런 아이라서 계속 내놨어요. 점점 이제 창들이 이쪽으로 나오게 되네요. 저절로. 안쪽에도 창들이 개수가 꽤 되는데 이렇게 창들이 음, 오 아이니 위에도 저렇게 있답니다. 여기는 연화바이소를 네 포트, 다섯 포트를 사갖고 분갈이 하기 전에 한 포트 보내고요. 어, 여기 죽었어요. 이쪽에. 여기 사이에. 음, 두 개는 살았는데 힘이 없어요. 지금 이런 상태고요. 어, 루비 틴트. 요거 어, 바구니 화분 여기다가 올려놔가지고 햇볕이 조금 부족해요. 또 여기서 잘 크고 있고요. 어, 청옥. 청옥도 이렇게 밑에 입장은 조금 마른 듯 했었는데 요번에 비가 와서 예, 해결됐을 것 같아요. 아, 누다도 좀 많이 예뻐졌네요. 민둥산이 만들어가지고 잎꽂이도 있어요. 밑에 이렇게 있고, 예, 홍포도 해마다 보냈던 홍포도 또 올 여름에 잘 견뎌야 될 텐데 홍포도가 여름에 보내기 쉬운 아이더라고요. 항상 드리면 여름에 보냈던 것 같아요. 이쪽에 아이들 이렇게 대충 한번 봤고요. 반대쪽 볼게요. 예, 이쪽에는 반대쪽인데 이렇게 창틀 매달아 놓고 또 아래쪽으로 아이들을 이렇게 잔뜩 갖다 넣어놨는데 이렇게 많이 갖다 내놨는데도 또 안쪽에 밖으로 나와야 될 애들이 또 있거든요. 근데 어, 이 아이가 레인보우 염자 이렇게 물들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아이는 어, 환여롱기시마 어, 굉장히 큰 아이를 드렸었는데 이렇게 세 개로 나누어졌는데요. 굉장히 입장이 힘이 없고 그 분갈이하고 물을 좀 기다렸다가 줘야 되는데 그동안에 이렇게 실뿌리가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 또 그저께 제가 저면관수를 하루 동안 했거든요. 밤에 하루 동안 했는데 아, 이 아이는 생각 못하고 또 비를 홈빵 맞췄답니다.
이렇게 큰 잎장은 짱짱한데 여기 아기들, 아기들은 좀 후들후들했어요. 그래서 조금, 예, 힘이 생겼네요. 이 아이는 이렇게 물 주고 잎장을 잘 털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환엽 롱기시마는 저면관수를 해줘야 되는데, 예, 바빠서 오늘은 이대로 놔둘 겁니다. 아, 이 아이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예, 수박복랑금 예, 밖에 나와서 이렇게 예뻐졌답니다. 그리고 두둘레야 이제 마지막 비 맞췄어요. 예, 오후에 오는 비까지만 맞추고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. 이 아이는 파키피덤 환엽 블로처스. 음, 꽃을 보고 잘라준다고 했는데 이렇게 커졌네요. 예, 아침에만 볼 수 있어서 제가 예, 꽃이 이렇게 폈답니다. 음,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지요. 어, 두둘레 아이들 꽃 핀 거는 제가 처음 보는데 이렇게 커졌어요. 이제 며칠 있다가 꽃대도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홍민하고 월민도 물이 조금 고파 있었는데 이번에 해결되겠죠? 어, 이쪽에 음, 베이비 핑거도 잘 크고 있고요. 꼬집기 했던 까라솔 잎장이 통통해졌어요. 네. 크라우스, 엘리샤 한번 물 빠지더니 이렇게 계속 어, 물드는 모습은 안 보여주네요. 이렇게 해서 비 오는 날 아이들 한번 찍어봤답니다. 예, 오늘 오후에 오는 비까지만 맞추고요. 이제 단수를 조금씩 예, 시작하면서 아주 물 고픈 아이들은 또 한 번씩 물을 줘야 돼요. 그래서 살펴보면서 물을 줄 거고, 두둘레 아이들은 예, 오늘까지 물 주고 단수 시킬 겁니다. 예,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